우리는 사회생활을 하면서 인간관계로 고민할 때가 많습니다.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면 업무에 집중하기 어렵고 심지어 스트레스로 건강을 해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고대의 훌륭한 철학자 플라톤은 사회에서 적을 만들지 않고 유연하게 인간관계 잘하는 방법 여섯 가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인간관계로 고민하시는 분들께 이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합니다. 플라톤이 말하는 인간관계 잘하기 위한 여섯 가지 방법. 첫째, 나의 사생활을 필요 이상 말하지 마십시오. 시간이 지나면 인간관계는 계속해서 바뀝니다. 지금은 아주 가깝지만 몇 년 뒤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사람 사이입니다. 어떤 관계도 영원할 수 없습니다. 만약 나의 깊은 사생활을 다 아는 사람과 관계가 안 좋았으면 골치가 아플 것입니다. 자신의 얘기를 많이 하게 되는 순간 내 의도와는 다르게 읽는 게 많아지는 걸 경험하게 될 수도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이기적이기에 타인의 고통에는 둔감합니다. 따라서 당신의 사생활이 흥미롭다면 이를 진심으로 걱정하고 위로해주는 것이 아닌 주위로 퍼져 심심풀이로 소비되거나 언젠가 당신에게 비수가 되어 돌아올 뿐입니다. 특히 안 좋은 습관이나 가정사는 더욱 타인의 판단과 비판에 노출되지 않게 조심하십시오. 삶의 특정 부분을 비밀로 유지하는 것은 더 품위 있고 존중받아야 할 대상이라는 인식을 줄 것입니다. 둘째, 당신의 약점을 말하지 마십시오. 말은 한 사람의 입에서 나오지만 천 사람의 귀로 들어갑니다. 질병은 입을 쫓아 들어가고 화근은 입을 쫓아 나옵니다. 어쩔 수 없이 약점을 얘기해야 할 때도 결코 전부를 드러낼 필요는 없습니다. 우정이 깊지 않다면 깊은 대화를 하지 마세요. 자신과 관련이 없는 말은 하지 마세요. 말은 한 번 입으로 내뱉어 버리면 두 번 다시 주워 담을 수 없으므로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눈치를 보라는 것이 아니라 최소한 내가 이 말을 해도 적절한가라고 자신에게 물어보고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수다쟁이처럼 말을 많이 한다고 인기가 좋은 것도 아니고 인정을 받는 것도 아닙니다. 괜한 한마디로 인한 실수가 당신이 만들어온 이미지와 명예를 없앨 수도 있습니다. 들려주어도 괜찮은 말이 있고 감추는 것이 나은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판단이 서지 않을 때는 먼저 주의 깊게 다른 사람들을 지켜보면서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사람들을 관찰하며 한 번 더 생각하면 공개해도 좋을지 비밀로 해야 좋을지 분명해지기 때문입니다. 씁쓸하지만 인간은 타인의 약점을 통해 위안을 얻고 자신도 모르는 새 은근히 즐깁니다. 약점은 다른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 게 아니라 스스로 극복해야 하고 스스로 극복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셋째, 다른 사람의 단점을 말하지 마십시오.
누군가의 안 좋은 점을 쉽게 내뱉는 것은 당신의 이미지를 점점 부정적으로 만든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뒷담화를 같이 해서 한편인 듯 느껴져도 결정적인 순간엔 결국 의심하게 됩니다. 사회적으로 신뢰가 필요한 좋은 기회들을 놓치게 될 것입니다. 자신의 입에서 나간 말은 본인에게 돌아오기 마련입니다. 비판이란 쓸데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비판은 인간을 방어적 입장에 서게 하고 대개 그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을 정당화하도록 안간 힘을 쓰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또한 비판은 위험합니다. 인간의 소중한 자존심에 상처를 입히고 원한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입니다. 내뱉는 말은 상대방의 가슴속에 수십 년 동안 화살처럼 꽂혀 있습니다. 비난은 부메랑이 되어 나에게 다시 돌아옵니다. 남을 심판하지 않는다면 당신도 심판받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의 잘못은 그 자신의 인간관계에서 비롯됩니다. 남의 잘못을 돌이켜 자신을 반성해야 합니다. 부정적인 이야기는 되도록 하지 않는 것이 사회생활에 큰 도움이 됩니다. 상대의 의견에 반대하거나 잘못됐음을 가르쳐 주어야 할 때도 직설적으로 말하지 말고 상대가 잊고 있던 사실을 우연히 떠올린 것처럼 은근슬쩍 재치있게 말하세요. 가까운 친구나 가족에게도 충고라며 이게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라고 하는 것은 실상은 너는 틀렸고 나는 맞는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다 개인의 사정이 있기 마련입니다. 공감해주고 들어주는 걸로 충분합니다. 부정적인 말, 뒷담화, 불필요한 조언 뿐만 아니라 충고도 함부로 하지 마세요. 넷째, 자신을 자랑하지 마십시오. 신이 인간에게 한 개의 입과 두 개의 귀를 준 것은 말하는 것보다 두 배 더 많이 들으라는 이유입니다. 무심코 내뱉은 자랑이 뜻밖의 오해를 부르거나 상대방에게 질투의 대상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상황을 책임져야 하는 사람은 자랑을 내뱉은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그러므로 입을 열 때는 주의하고 또 주의하십시오. 상대가 나에게 질투를 느끼지 않도록 하는 것이 제일 좋은 처세입니다. 다섯째, 당신의 돈에 대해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세상에서 가난보다 더 사람의 사기를 꺾는 것은 없습니다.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돈에 대한 근심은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돈 얘기는 꺼내지 않는 게 좋습니다. 듣는 사람은 기가 죽고 말한 사람도 자칫하면 그 친구까지도 잃게 될 수 있습니다. 사람을 상처 입히는 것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번민, 말다툼, 텅 빈 지갑입니다. 그 중에서 텅 빈 지갑이 가장 크게 사람을 상처 입힙니다. 그렇기에 인간은 저 사람이 나보다 더 많은 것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도 상처받는 존재입니다. 앞에선 다들 박수 쳐줘도 속마음은 그렇지 못합니다. 나보다 돈이 적으면 무시하고 많아지면 질투하는 게 본능입니다. 질투는 인간의 자연스러운 감정이니 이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먼저 대비하고 항상 방어막을 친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특히 자신과 크게 다를 바 없는 지인이 부자가 된 경우 친밀감이 있을수록 시기 질투의 강도가 세집니다. 그러면서도 당연한 듯 무언가를 요구하거나 기대하며 당신에게 받는 것이 당연한 듯 행동하기 쉽습니다. 결국 그 관계는 끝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렇기에 아무리 친한 친구나 가족한테라도 당신의 돈에 대한 이야기는 절대 하지 마십시오. 여섯째, 당신의 목표에 대해 말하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에게 당신의 목표를 얘기했을 때 좋은 결과로 돌아오는 일은 극히 드뭅니다. 그저 그것을 달성하기 위한 귀중한 힘을 낭비하고 버리게 되는 경우가 많고 당신을 질투하는 사람의 반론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보다 뛰어난 사람이 많아지는 것을 경계하기에 또 나아지려는 사람을 철저히 뭉개려 할 것입니다. 아직 시작도 안 한 목표를 남들에게 말하는 것은 당신의 목표를 멀어지게 하는 일입니다. 또한 사람들이 당신에게 하는 조언은 생각보다 더 제각각이고 상대적일 확률이 높습니다. 어차피 그 목표를 만들고 이루어내야 하는 것은 당신 자신입니다. 어느 정도 이룰 때까지 내 목표를 감추라는 것이 모순적으로 들리겠지만 목표를 말하면서 느끼는 성취감보다 실제 노력은 더 부진해지거나 여기저기서 들리는 말들로 불필요한 에너지를 소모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최대의 승리는 자기 자신을 정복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에게 정복당하는 것은 최대의 수치입니다. 스스로 자신의 마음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자만이 행복을 얻음을 기억해야 합니다.